아, 나 이 팀.
희람 씨, 희람 씨.
제일 궁금해.
희람 씨랑 지명 씨.
이제 오빠랑 사귈 때 막걸리집에서 막걸리를 먹고 이제 서로 기분이 좋아가지고 처음 서로에게 사랑한단 말을 했었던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인상이 깊어가지고 오빠랑 막걸리집 데이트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막걸리 집에 간 거구나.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날씨 좋은 날 테라스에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테라스 있었으면 먹었을 텐데.
막걸리 마신 적이 생각도 안 나는데.
아, 어떡해.
그분이 들어왔을 때 불편했어요. 다시 오빠를 보고 싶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해서 소환을 한 건데 이제 막상 만나보니까 오빠의 입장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를 왜 소환했지? 나한테 아직 미련이 남았나? 나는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더 불편했던 것 같아요. 오빠랑 사이가 안 좋았을 때 남자한테 연락이 왔어요. 같이 밥 먹자고. 오빠가 물어봤었거든요. 다른 남자 만난 적 있냐고. 오빠는 이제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걸 물어봤고 솔직하게 말하면은 이제 용서를 해주려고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솔직하게 말하면 헤어질 줄 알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던 것 같아요.
신뢰감이 일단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한번 깨지면 그냥 계속 혼자 있을 때도 뭐 생각이 나고 하니까 그냥 스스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신뢰가 제일 중요하고.
오빠는 내랑 헤어지고 연애했어?
응.
몇 번?
한 번 했어. 너는?
나 한 번도 안 했어.
그럼 얼마 안 돼서 바로 부산 간 거야? 아, 좀 이따가?
응.
오빠를 이제 만나기 전에는 서로 다시 그 감정이 생각이 나고 다시 전처럼 좋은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도 있겠지? 있을까? 뭐 이런 상상도 해보고 했는데 이제 막상 만나보니까 오빠는 이미 근데 저한테 마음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까웠죠. 왜 이렇게 됐고 그랬을까? 뭐 이렇게 됐을까? 우리가 다시 연애를 하는 것보다 서로에게 그냥 좋은 오빠 동생으로 그렇게 지내고 싶어요.
짠.
그대로다.
나 근데 여기 기억이 안 나는데 저 밑에 내려갈 때 문구가 있어.
기억 안 나? 맞아.
아, 이거요, 이거. With you, without you.
기억나? 나도 기억났거든.
나 이거 그 찍으면서 내려갔던 게 기억이다.
거기를 한슬이랑 처음에 만났을 때 제가 퇴근하고 갔었던 와인바인데요. 거기서 한슬이랑 깊은 대화도 많이 하고 제일 많이 친해졌던 그런 공간이어서 거기로 초대를 했습니다.
근데 다시 오니까 어때?
되게 새롭네. 아, 그땐 진짜 시끄러웠어.
맞아. 그때 웃음에서 먼저 보고 일하러 나 들어갔다가 일 끝내고 나중에 조인했잖아.
맞지? 맞아.
그때 내 이 첫인상이 어땠어?
그냥 시원시원하게 물어보셔요.
첫인상.
영배 씨는 뭐.
오빠부터 말해봐.
나는 처음 봤을 때는 뭐 그냥 이한슬이구나. 그냥 뭐 그러고 얘기를 해보니까 한슬이의 표정이 다양하고 리액션을 너무 잘해주고 내 생각엔 그때 나한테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아, 맞아, 맞아. 아, 정말.
<laughs> 아, 비꼬지 말고 진짜. 어? 그러지 않았을까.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 딱 앉아있는 거 봤을 때 어땠어?
그냥 예찬이 친구다.
그래.
<laughs>
뭐 생각은 없었고?
근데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다 나의 전 연애 얘기가 나왔는데 군대 가서 헤어졌다니까 오빠가 박수를 치면서 잘했다 그랬어.
그래.
아, 진짜?
맞아.
그래서 되게 별로였지.
별로였어?
응.
왜?
만난 지 10분도 안 된 사람이 남자친구랑 헤어졌다고 박수 치는 게.
아우, 너무 싫어.
<laughs> 잠깐만요. 잠시만요. 진예, 진예 앉아. 진예 앉아.
네, 잠시 앉아주시고 보시게 되면 환경이 카메라가 많은 거라서 방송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자, 생각하는 의자 좀 앉아 있을게요.
아우, 더워라.
그지, 그지.
아, 벌써 2년, 거의 3년인가?
헉, 오래됐다.
2년 됐지.
2년 반?
2년 반 됐지.
2년 반? 2년 반 전이니까.
어.
그대로야.
뭐가?
한슬이 너는.
오빠도 그대로야.
그래?
응, 똑같지. 어떻게 바뀌겠어, 사람이.
한슬이 나한테 서운한 게 많았잖아. 연애하면서. 나는 뭐 사랑이란 사전이 단어가 등재돼 있으면 한슬이는 그 정의대로 하고 있는 느낌이었고, 나는 아예 사랑이란 게 사전에도 없는 느낌.
응.
그래서 한슬이가 하는 게 나한테는 그게 사랑처럼 느껴졌고.
할 수 있는 건 다 하지. 후회 안 하려고.
그렇잖아. 그렇지.
응.
할 수 있는 걸 다 하잖아.
후회를 안 하고 싶으니까. 나중에.
나도 그런 모습이 진짜 멋있거든. 나도 만약에 누군가 사랑하면 그런 사랑 하고 싶고.
서로 바쁜 시기니까 연락을 해도 전화기만 틀고 아무 말을 안 하는 시간이 이제 늘어났었던 것 같아요.
헉, 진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와달라 물어봤어요. 왜냐면 그쪽은 3차까지 맞았었었고 그때. 근데 자기는 바디 프로필 찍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래 찍어라 하고 좀 서운하다 하면서 얘기를 하다가 나는 개인적으로 좀 힘드니까 힘들다 하니까 그쪽에서 이제 시간을 좀 갖자 했어요.
그때 제가 또 눈치 없이 바디 프로필 찍겠다. 나 독일 가면 그 chicken breast 못 먹으니까 나 못 간다. 이런 식으로 선전포고를 했었어서, 그래서 한슬이는 거기서 많이 서운해했을 거야. 아, 이 오빠는 자기밖에 모르는구나. 나는 뒷전이구나. 이거를 아마 거기서 많이 느껴서 서운해했을 것 같아요. 독일에서 그리고 우리가
한슬이가 우리 다 이제 연락하지 말자.
응.
왜냐면 헤어지고 나서 우리가 친구로 조금 친구? 연락 조금씩 서로 하며 지내다가.
아니야, 오빠는 그때 계속 만나자 그랬어, 나한테. 왜 감정에 <laughs> 솔직하지 못해?
근데 봐봐. 아, 나 진짜 솔직하게 진짜 이거를.
난 정확하게 기억해. 내가 오빠한테 항상 서운했었던 게 말만 하고 행동을 안 하니까. 붙잡으면서 바뀔게 바뀔게 했는데도 안 바뀌니까 끝이 보이는 연애다 이거는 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랬구나. 이렇게 다시 만난 것 자체가 저희는 한치 앞도 내다볼 수가 없는 상황 속에 있으니까 우리가 타이밍이 안 맞았다고는 하지만 우리가 될 인연이면 우리는 어떻게든 될 거다.
이거를 인연으로 생각하고 있나? 라고 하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인연이 굳이 다시 연인이 되는 그런 연인이 아니어도 친구로 뭐 그럴 순 있으니까.
아, 또 반대네, 입장이.
입장 차이가 좀 있습니다, 여기도. 호사이라이의 이기대.
아, 한별 씨랑 연주 씨네요.
왜 이렇게 좋은 곳을 이제서야 왔을까?
주말에도 맨날 학원 가고.
맞아. 근데 지금이라도 왔네.
그러니까. 진짜 상상도 못했어. 나는 다시는 안 볼 줄 알았는데.
난 이렇게 우리가 편해질 줄 몰랐어.
그러니까. 또 그게 또 신기한 거야.
그러니까.
솔직히 제일 편하지.
그치?
연주 제일 편하지 나는.
그래. 다른 사람들이랑 편해진 것보다 내랑 편한 게 낫지.
아이, 귀여워.
귀여워.
그래서 네 목소리 지금 기대하고 있다 얘가.
뭘 기대해? 아니다. 난 편한 게 더 좋다. 듣고 있나 강한별?
듣고 있지.
맞아. 내 질투 많은 거 알지 오빠야?
알지.
어머.
이런 거 말하면 귀엽다.
어머, 살짝, 살짝. 야, 터치, 터치.
분명히 혼자 피해도 될 건데 왜 굳이?
어머나.
근데 이런 쪽으로 질투 있는 거 아니다 얘가.
이런 쪽으로 질투가 왜 없다고 생각을 할까?
아, 근데 예전에도 근데 질투 셌었다.
그래. 아닌 척하면서 난 질투 많이 하지.
맞아. 아, 귀여웠습니다. 네. 연주 자체가 애가 편한 걸 좋아하거든요. 아마 그래서 저한테 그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
전 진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궁금하긴 해요. 근데 그거는 궁금일 뿐이고 지금 이 시점에서는 한별 오빠가 제일 편하고 그냥 오빠랑만 놀고 싶은 기분이에요.
와.
혹시나 마음 편하고 싶으면 계속 내한테 언니 알겠지?
안녕하세요.
언제 왔어요?
나 5분 전에.
아, 별로 안 됐네.
네.
언제 왔는데요? 아, 지금 온 거구나.
지금요, 지금.
오셨어요.
왔어, 예.
아, 다들 썰 풀 게 많겠어요, 진짜로.
재밌겠다, 저기 가면.
저희 요거 일단은 치우고 요거는 거실에서 먹을까요?
거실에서 먹을까요?
당번 이제 정할까요?
좋아요.
너 어떻게 정하지?
아, 그러면 그걸 써올까요? 종이.
아, 제비뽑기? 네, 좋아.
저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네. 저는 장보기.
설거지?
장보기.
장보기 좋습니다.
장보기 시간 오래 갔지.
장보기 누구예요? 장보기 누구예요?
장보기?
좋겠다. 와, 저거 진짜 꿀이다.
저걸 뽑았어야 됐는데.
저는 청소.
청소.
청소, 영배 청소.
힘들죠.
저는 요리입니다. 요리입니다, 요리.
네, 저는 말씀 안 드려도 알겠어요.
<laughs> 뭐라고요? 뭐라고요?
정리시네요, 정리.
네?
정리 아니에요?
설거지, 설거지. 정리? 아, 설거지.
네, 설거지. 오픈을 한 분씩 해주시죠.
저는 제가 뭐 식기세척기 빙의 돼가지고 열심히 한번 같이 한번. 네.
오, 악수까지.
악수, 악수.
아, 손! 세상에.
이렇게 둘이 만나네?
시안.
재석 씨랑 희람 씨.
표정 봐.
견제합니다.
아, 견제. 견제요, 지금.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는다.
네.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네, 저희 뭐 티키타카 한번 해보시죠. 저는 같이 돼서 되게 기분이 좋았죠. 네. 왜냐면 이상형이니까.
오!
아, 맞아. 이상형이랬어요. 외적 이상형.
맞다.
조금 대화를 많이 하고 서로 알아갈 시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오늘 수제프 경력을 살려서.
아, 좋아, 좋아, 좋아.
저는 연주 씨랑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연주 씨.
야, 봐봐.
둘이 됐으면 좋겠다.
어머나, 세상에나.
연주 씨가 되게 막 밝고 많이 웃으시고 재밌잖아요. 그래서 많은 대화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연주 씨랑 같이 하고 싶었어요. 네.
네, 저랑 같이 장 보시죠. 네, 저랑 같이 장 보시죠. 아, 내일 뭐 먹을라나?
와, 대박!
와!
야! 우리 사고 싶은 것도 좀 사고. 우리 사고 싶은 것도 좀 사고.
어머머머.
너무 싱글벙글인데?
청소?
청소를.
이야, 또 만났어.
영배랑 한슬 씨. 아.
야, 왜 아쉬워해?
재밌다, 재밌어.
왜 아쉬워해?
아, 그래서 맞은편에 오른쪽을 영배 씨를 보고 있었던 거구나.
아, 그래서 그쪽이었구나.
근데 이것도 인연이에요. 어쩔 수 없죠.
그럼 인연이에요, 인연.
그쵸?
아, 그럼 내일 수육하고 비빔.
그건 사실 저희가 무엇을 장부하고.
지명이 오빠랑 연주 씨가 걸렸는데 뭔가 그게 살짝은 질투가 나더라고요. 조금은. 이제 연주 씨랑 밥 먹을 때도 조금 화기애애하게 얘기도 나누고 또 같이 이렇게 당번을 하게 되면 더 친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질투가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게 조금 이상하긴 했어요.
다시 첫사랑. 꽃잎이 아름답게 흩날린 오늘. 한때 사랑했던 두 사람이 다시 만났는데요. 그들에게 재회는 어떤 의미로 남았을까요? 추억의 장소에서 데이트를 즐긴 첫사랑 커플들이 서로에게 속마음을 전해왔습니다. 오랜만에 둘만의 시간을 보낸 오늘 하루. 그 남자와 그 여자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오늘 참 좋았다. 올해 들어 제일 많이 웃고 떠든 하루였어. 너는 나를 솔직하게 해주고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이야기도 많아지고 많이 웃게 해주고 싶어. 너는 웃을 때가 가장 예쁘니까.
뭐야?
누구지?
한별 씨인가?
이번엔 그 여자의 속마음입니다. 오늘 그에게 고백받았던 석촌호수를 걸었어요. 그와 처음 보내는 봄이었죠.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처럼 반가웠고 저다운 모습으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편했어요. 예전 추억을 이야기하며 우리가 얼마나 다른지도 느끼고 사귈 당시에는 이 다름을 맞추어 가려고 노력했을 만큼 좋아했구나 느꼈죠.
과거형이야.
너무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이 사연의 주인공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김영배 이한슬 님이었습니다. 김영배 이한슬 님이었습니다.
와, 바로 이렇게 커플 공개가 된다고?
어. 당황, 당황, 다 당황.
완전 당황하지.
소름 돋았어.
나도.
와, 말을 해주구나.
와, 진짜.
와, 나 이렇게 공개될 줄 몰랐어.
아, 이렇게 공개가 돼?
아, 지금 닭살. 말해주구나.
두 번째로 도착한 커플의 사연. 먼저 그 여자의 속마음입니다. 내가 잘 아는 술과 사진을 함께한 첫 데이트 즐거웠어. 배려가 몸에 배어있는 모습도 여전하고 생각보다 재밌는 모습들도 알게 됐어. 좀 더 일찍 알아갔다면 오늘 같은 추억이 더 많았을까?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 남자는 오늘 데이트가 어땠을까요?
이게 궁금한 게.
거의 해보지 않았던 낮술을 근사한 루프탑에서 함께 마시고 키치한 스튜디오에서 사진 촬영 데이트를 준비해준 너에게 큰 고마움을 느끼는 하루였던 것 같아.
고마움.
이 귀여운 사연의 주인공은요, 바로 서지안 이재성 님이었습니다. 세 번째 첫사랑 커플, 그 여자의 사연부터 소개할게요. 단둘이 오랜만에 시간을 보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한편으론 어색하기도 하고.
아, 내 사연이다.
희람 씨다.
희람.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더 편해지면서 속마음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겠지. 우리 다시 친하게 지내자. 이어서 그 여자에게 보내는 그 남자의 속마음입니다. 그녀와 약 1년 만에 만나서 같이 자주 마셨던 막걸리를 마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옛 생각도 나고 그 시절을 추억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앞으로 그녀가 숙소 생활을 하면서 마음을 다치지 않고 잘 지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냥 저한테 마음이 이제 없구나라고 느꼈어요. 예상은 했지만 막상 그렇게 들으니까 이젠 진짜 끝난 사이구나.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서로의 마음이 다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의 일이고 뭐 이별이 이런 거는 과거의 일이고 만났을 때 좋았고 그때는 서로 사랑했으니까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원래 뭐 친한 오빠 동생처럼 뭐 그렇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연의 주인공은 바로 엄희람, 홍지명 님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첫사랑 커플인데요. 먼저 그 남자가 보내온 속마음 사연입니다.
그냥 바로 지금 한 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걸렸어요, 이미.
그치, 그치.
당신을 만나는 모든 사람이 당신과 헤어질 때 더 나아지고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하라. 오늘 첫사랑과 데이트를 하면서 공감됐던 마더 테레사의 명언이에요. 스쳐 지나간 관계 속에서 내가 던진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상대방을 불행하게 할 수도 행복하고 풍요롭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만난 그녀를 위해 준비한 오늘 하루가 시간이 지나 돌아봤을 때 참 잘했었구나 생각되어지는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여자는 오늘 하루가 어땠을까요? 그와 연애할 때도 항상 믿고 가는 데이트였는데 오랜만에 다시 만나 떠나게 된 이번 여행도 아니나 다를까 최고의 기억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녹아있던 바닷가, 그리고 하루의 완성을 함께하며 지친 마음을 보듬어주던 산책로를 다시 걸으니 늘 함께했던 곳인데도 오늘은 새로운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마무리가 아닌 시작점에 놓인 지금, 오늘의 이 추억이 오랫동안 간직될 것 같습니다.
와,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
너무 좋다. 야, 이거 설렌다.
여기는 좀 좋다.
아, 설렌다, 설렌다,
아,
이런 편지
여기.
설렌다.
받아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마무리가 아닌 시작점에 놓인 지금이라고 적혀있는 이 문장이 조금 저를 설레게 하는데
이게 너무 설레, 진짜.
진짜.
저만 설레는 걸까요?
누구지?
좋은 출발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연의 주인공은 모두 예상하신 대로 강한별, 정연주 님이었습니다.
아, 오늘 예상하셨구나. 짠짠.
아, 재밌다. 다 자나? <laughs>
그럼 두 분은 아 이런 얘기는 해도 되죠? 이제 연인인 게 밝혀졌으니까.
응.
오, 야, 이거
요렇게 남아있어?
우와, 삼각관계가 될 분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럼 두 분은 아 이런 얘기는 해도 되죠? 이제 연인인 게 밝혀졌으니까.
응.
얼마나 만나셨어요?
저희 9개월? 10개월?
10개월? 네.
7분 있다 가야지. 그래.
오!
왜?
옛날에도 이랬잖아, 근데.
맞아.
아.
와, 똑같다.
아, 왜 자꾸 먹고 있어, 나? <laughs> 아니, 왜 안 말려줬어?
이거 제가 말려야 되는 건가요?
응.
솔직히 저는 지금 연주 씨한테 호감이 있는 상태고 하니까 뭐 신경 안 쓰였다면 거짓말이죠. 그래서 저는 다 모두의 마음을 다 존중하기 때문에 존중하는데 그래도 신경이 좀 쓰였어요.
운동복이다, 운동복.
선생님이신가? 필라테스 선생님인가?
뭔가 필라테스 하실 것 같아요.
그지, 그지.
요가나.
Good morning.
아하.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출근 언제예요?
아, 하시는 분이 아니셨구나.
출근 안 하시죠?
영배 씨 이렇게 수트 입고 계신데 조금 새로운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뭐죠?
뭐예요?
가고 싶은 곳의 주소를 하나씩 선택해 주세요. 서프라이즈 데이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야.
와.
근데 한별 씨 이름만 이렇게 돼 있어요.
한별 씨는 이름이 적혀 있어요.
왜?
아, 뭐야 이거?
어이, 어이, 어이.
뭔데, 뭔데?
오늘 데이트 하나 봐요, 우리.
아닌데. 이게 뭐지?
한별님이 이거 아니에요? 한별님이 이거고 우리가 이 셋 중에서 하는 거.
그런 건가 보다.
그런 거예요?
아! 연주도 있구나.
한 번 더 데이트하고 오세요.
연주야 또 보자. <laughs> 좋지 뭐.
저는 요 둘 중에 하나 가고 싶거든요.
어떤 걸 고르고 싶었다기보다는 어떤 걸 안 고르고 싶었어요, 저는. 지명이 오빠랑은 1대1은 안 마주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영배 오빠랑은 많은 대화를 했었으니까 다른 분을 더 알아가고 싶은 게 큰 게 지금 초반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사이좋게 이렇게 섞어가지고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한별님이 섞어주세요.
내가 줄게요.
아니면 한별님이 주는 거 어때?
그래, 주는 거지.
나 운명에 맡기겠습니다.
자, 들어와세요, 하나씩.
나 운명에 맡길게요.
너무 궁금하다.
이거 너무 궁금해.
모두의 즐거움 MBC 에브리원.